계산 문제 가운데서 수요함수와 공급함수를 주고 계산하는 문제, 균형가격과 균형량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14회 문제에 이런 문제가 출제가 됐습니다. 아파트의 수요함수는 P는 equal 900 마이너스 QD, 공급함수는 P는 equal 100 플러스 QS이다. 균형가격은 이렇게 나온 겁니다. 물론 P는 가격이고요. 단위는 10,000원입니다. QD는 수요량, QS는 공급량입니다. 그럼 수요함수가 주어졌을 때 이쪽에 P, 이렇게 P로 주어졌을 때 편의상 P equal로 주어졌을 때 우리는 그냥 편의상 P함수라고 해봅시다. P함수라는 개념은 없는데 P함수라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저렇게 주어지지 않고 Q가 이쪽에 주어지는 경우 있어요. QD가. 그리고 P가 여기 있고 또 QS가 여기에 주어지고 P가 여기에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는 편의상 Q함수라고 하겠습니다. 자, 수요함수나 공급함수는 P equal로 주어질 수도 있고 Q equal로 주어질 수도 있는데 어떤 경우든 상관없다. 그리고 균형점의 특징은 수요량과 공급량이 똑같습니다. 그리고 수요가격과 공급가격이 같아요. 그러니까 함수 두 개를 원칙적으로는 같게 놔야 됩니다. 이렇게 수요함수하고 공급함수를 같게 놓습니다. 자, 그럼 수요함수와 공급함수를 같게 놓고 이 상태에서 정리를 하기 위해서 Q는 이쪽으로 보내는 거죠. 그럼 등으로 넘어갑니다. 그럼 Q는 이쪽으로 보내면 2Q가 됐고 100이 등으로 넘어가면서 부호가 바뀌니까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여기 플러스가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바뀌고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뀌기 때문에 2Q는 요거는 900에서 100을 뺀 거잖아요. 넘어갔으니까 이쪽은 2Q가 된 거죠. 결국 2Q는 800이 되는 거죠. 그럼 Q값이 얼마일까요? Q값은 네, 400이 되겠죠. 그럼 Q값이 400이면 요 Q값의 400을 수요함수 여기다 대입해 볼까요? 자, 여기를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그럼 P가 얼마예요? 네, 500이죠. 400을 여기다 대입해 보세요. 얼마입니까? P가 500이죠. 그래서 P는 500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를 이런 식으로 풀게 되면 시간이 걸리죠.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항이란 걸 해야 돼요. 등으로 넘어가면서 플러스는 마이너스로 바뀌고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바뀐다라고 하는 걸 아시면서 하나하나 여러분이 이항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렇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렇게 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리는 요령대로 하십시오. 저렇게 하지 마시고 어떻게 하느냐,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여러분이 내용을 정리하면 좋으냐. 먼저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부호가 다르면 더하고 부호가 같으면 큰 것에서 작은 것을 빼라는 겁니다. 자, 무슨 말인고 하니 이렇게 수요함수와 공급함수를 나란히 가져오겠습니다. 자, 가져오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이쪽에 P가 있던 Q가 있던 관계없어요. P가 있던 Q가 있던 관계없고 이쪽은 신경 쓰지 마세요. 마치 이쪽이 등호인 것처럼, 마치 이걸 중심으로 해서 이게 부호가 다르죠. 다른 부호잖아요. 그럼 다른 부호는 더하십시오. 다른 부호는 더하여 이렇게. 그럼 다른 부호 부분은 더한다는 말은 이쪽을 이쪽을 더한다는 얘기예요. 부호가 다른 부호면 이 부분을 더해라. 그럼 2Q가 되는 거예요. 절대로 이런 뜻이 아니에요. 마이너스 플러스 Q 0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고 부호가 다른 부분은 요쪽을 두 개를 더해라 그 말입니다. 2Q. 그 다음에 2Q는 equal. 그 다음에 여기서는 같은 부호죠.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십시오. 그럼 800. 바로 2Q는 800. 그렇죠? 자, 다시 한번요. 2Q는 800 이렇게. 자, 그러면 2Q가 800이니까 Q는 얼마입니까? 400이죠. 그러면 Q 400을 여기다 대입해도 500, 여기다 대입해도 P는 500. 바로 나왔죠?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은 언제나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부호가 다른 부분은 더하고 부호가 같으면 900이 밑에 있어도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면 됩니다. 그러면 답을 금방 구할 수 있죠. P는 500입니다. 됐죠? 자, 그럼 다음 문제를 한번 보면서 연습해 볼까요? 자, 원래 수요 공급 함수 28회 문제에서 다음 조건에서 A 지역 아파트 시장이 T 시점에서 T 플러스 1 시점으로 변화될 때 균형 가격과 균형량의 변화는 단 주어진 조건의 하나며 P는 가격, QS는 공급량이고 QD1과 QD2는 수요량입니다. 아파트의 공급 함수는 그대로인데요. 수요 함수가 이렇게 바뀐 겁니다. 그러면 원칙이 T 시점에서 900 그리고 같게 만들으니까 2P. 그러면 또 넘겨야 하겠죠. 그럼 넘기면 3P는 900, 또 P는 그러니까 300. P를 여기다 대입하면 Q는 600. 그렇죠? T 플러스 1 시점입니다. T 플러스 1 시점에서는 수요함수는 이렇게 되는데 공급함수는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면 넘겨주면 3P는 1500이 됩니다. 그러면 다시 P는 500이 돼야 되겠죠. 그럼 500을 여기다 대입해도 됩니다. 여기다 대입하면 1000, 여기다 대입해도 1000입니다. 그러면 가격은 200 올랐고 양은 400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해야 되는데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하면 너무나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고 제가 요령을 알려드리는 것이 뭐냐. 자, 답이 2번인데요. 요령을 알려드리면 그 요령대로 한번 해봐 주십시오. 자, 함수 두 개를 나란히 놓아요. 그리고 여기서 나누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문자는 문자 부분으로, 숫자는 숫자끼리 나누는 거예요. 근데 숫자는 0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0 더하기 2p 이렇게. 그럼 이쪽 부분에서는 다른 부분이니까 더하십시오. 무조건 문자가 있는 부분은 더하면 됩니다. 3p는 이렇게. 여기가 마이너스라고 그래서 빼갖고 p 더하면 p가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안 됩니다. 다른 부호라는 것만 결정을 하고 이 부분만 요하고 얘하고 더한다. 이렇게. 3p는 900입니다. 바로 보자마자 이렇게 3p는 900 이렇게.
그럼 3P가 900이니까 P는 300이고 집어넣으면 600 바로 나왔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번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하는 거죠. 바로 이렇게. 그러면 3P는 1500이죠. 따라서 P는 500이고 대입하면 Q는 1000이다. 이렇게 금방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함수 문제는 진짜 간단하니까 이런 유형을 연습을 하셔서 숙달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격은 200 올라갔고 양은 400 증가했다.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다음번은 19회 문제인데요. 어떤 부동산에 대한 수요 및 공급 함수가 각각 QD1 equal 900-P 그리고 QS는 2P다. 소득이 증가함에 따라서 수요함수가 QD2는 1200-P로 바뀝니다. 수요함수가 바뀌었어요. 그럴 때 균형 가격과 균형량은 어떻게 변하는가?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바로 이제 요령으로 가볼까요? 수요함수, 공급함수 두 개 땡겨옵니다. 그리고 문자 부분은 문자끼리 이렇게 다른 부호죠? 딱 나누세요. 그러면 3P는 900 이렇게, P는 300, 여기다 대입하면 Q는 600, 또 가져옵니다. 수요함수 바뀌었습니다. 수요함수하고 공급함수를 나란히 가져옵시다. 그러면 나누면 3P는 1200, P는 400, 여기다 대입하면 Q는 800. 그래서 가격은 300에서 400으로 올랐고 양은 600에서 800으로 증가했으니 답은 1번이다. 이렇게 됩니다. 진짜 간단하죠. 심지어는요, 자꾸 하다 보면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바로 눈으로 보면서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 연습을 여러분이 하시면 이런 유형의 답은 금방 구할 수 있게 됩니다. 수요, 공급, 함수의 계산과 관련된 내용을 살펴봤습니다.
에듀윌.